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와,
안녕하세요.
최근까지만 해도 날씨가 굉장히 더웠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크닉 콘서트가 열린다고 해서 그런지 어 이제 날씨도 좀 도와주는 것 같아요. 진짜 피크닉 간 그런 날씨만큼이나 좀 선선한 날씨에서 공연을 하게 되어서 무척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- 하고 더 좋은 시간 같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저희가 이제 자기소개를 정식으로 해보도록 할게요. 저희는 센티멘탈 감성 이인조 듀오 멜로망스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
저희가 이제 첫 곡 동화, 그러니까 오늘 참 동화 같은 시간이 될 거라는 그 기대감을 나타내는 곡이었고, 두 번째는 고백해서 이제 동화 같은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포부를 고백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두 곡을 이어 붙여봤어요.
그렇죠.
음. 어, 귀에 걸면 귀걸이, 코에 걸면 코걸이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어, 이렇게 뭐 어떻게든 끼워 맞춰 보시면은 좀 재밌는 상황도 많이 발생할 것 같아요.
네.
네, 열심히 끼워 맞추고 있습니다.
그나저나 민석 씨가 최근까지 다리가 좀 아팠었어요. 그래서 오늘도 이제 거의 뭐 목발을 짚고 있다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목발을 이제 내팽개쳐도 되시는 거죠?
음, 그쵸.
이제 정말 목발 없이 다닐 수 있는.
그리고 어, 신경 쓰이게 하는 게 더 좀 싫었던 것 같아요.
네. 아, 피아로.
그래서 목, 목발 들고 하는 거 실은 신경 쓰이잖아요. 보는데 좀 그렇고.
네.
그래가지고 어, 멋있게 딱 던져버리고 난 부목만 있으면 돼 하고 발에 부목 차고 지금 올라와 있어요. 그래서 원래 같으면은 이제 신발만, 신발을 신고 무대에 섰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샌들만 신고 올라와서 어, 발이 되게 시원합니다. 그래서 더 시원시원하게 노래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 곡 이어서 어 이제 뭐 고백까지 했으니까 어 찬란한 하루 되시라는 김에 찬란한 하루 이어서 불러드릴게요.